응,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응, 응, 알았어. 할머니 나갈게. 응, 응, 같이 가자. 우리 가지. <laughs> 괜찮아. 응. 지금은 세 시 오십육 분이에요. 가지가 자꾸 앵앵거리고 그래서 제가 불 좀 켜고. 음. 가지 아주 착하게 잘 잤어. 응? 나중에는 낭, 낭낭 침대에 가서 계속 자더라고요. 가지 지금 나가서 할비도 만나고 왔지? 아유, 왜 또 이쪽으로? 응? 또 여기서 해줘. 알았어. 요거 끄고 양손으로 하자. 뿅. 오전 일곱 시예요. 저는 오늘 닭곰탕을 끓이려고 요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우리 가지씨는 아침 맘마 건식이랑 습식 먹고 할미가 일하니까 처음에 앵앵거리다가 이제 할미가 너무 열심히 바쁘게 일하니까 여기 와서 이제 아침잠 주무시겠다고 이렇게 예쁘게 하고 있답니다. 할비도 주무시고요. 그래서 근데 아직 덥지는 않은 것 같아요. 가지는 지금 아침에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뿅. 음. 얼마나 곤하게 자면 할비가 이렇게, 응? 만져주는데도 안 깨고 잘까? 우리 가지씨. 자기 좀 저만치 비켜봐. 에이, 가지 <laughs> 눈 뜨고 있네. <laughs> 할비가 해주니까 좋아. 가지는 목 만져주는 거 참 좋아해. 음. 아주 잘 자네. 맘마 먹고 할미 일하고 할비가 쓰담해주고 그러니까 아주 잘 자네. 아이고, <laughs> 가지 왜 이렇게 귀여움을 떨어? 응? 왜 이렇게 예뻐? 우리 가지 왜 이렇게 예쁘세요? 네? 음. <laughs> 너무 예뻐 우리 가지씨. 응? 음.
가지야 잘 자. 뿅. 저는 지금 닭곰탕을 맛있게 끓이고 있답니다. 뿅. 우리 가지씨 지금 맘마 먹고 졸린가 봐요. <laughs> 응? 왜?
아, 그래서 저쪽 가지. 아, 날씨가 안 좋네.
아이고, 이제 이 층으로 올라오시려고.
아, 야,
옳지.
저 포인트는 제가 약간 지금 뻥이 좀 섞여 있는 포인트라서 그냥
<laughs> 가지 그러면 여기서 몸단장하고 자고 있어. 할미 뿅 하고 거기에 가볼게.
좋지는 않습니다. 아, 일단 태풍도 많이 불고 파도도 좀 거칠어서
소리 나니까. 괜찮아? 부엌에서 나는 소리야.
이 파도가 훨씬 어떻게 어쩔 때 때문에.